탈북민들 인터뷰를 해서 북한의 어떤 인권 유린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성폭행, 가정폭행, 뭐 이제 남편에 의한 폭행, 경찰서에 가서 이제 신고를 할 수 있는지, 진짜 손으로 이제 막 터트리고 <laughs> 그런 손으로 캐내는 그런 작업. 시민을 제일 제일 높은 자리에 두지 않으면 그것은 나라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 호주에서 온 호주 한인 2세 법정 변호사 강다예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 직업은 법정 변호사예요. 그러니까 호주에서 사무 변호사랑 법정 변호사랑 두 가지가 있는데, 법정 변호사는 말하듯이 이제 재판, 뭐 소송 이런 준비와 소송을 이제 법원에 들어가서 하는 일을 맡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개인 이름으로 활동하는 것이 거의 한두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국제 컨설턴트, 그 대한민국에 있는 시민단체 북한인권시민연합이랑 같이 컨설턴트를 하는 작업이 있는데, 이건 이제 1년에 한두 번 이제 덕분에 저 한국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어요. 거기랑 같이 일을 하면서 이제 탈북민들 인터뷰를 해서 그걸로 인해서 북한의 어떤 인권 유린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제 이런 보고서를 쓰는 작업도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했던 일은 이제 전환기 정의에 대한 보고서였어요. 평화로운 통일이 일어나면 어떠한 일들을 해야 되는지, 어떠한 숙제들이 있는지 그런 보고서를 써냈고, 그 다음에 2017년에 저 여성 인권 보고서가 있었어요. 이제 2013년 이후에 탈북하신 분들을 인터뷰를 해서 그분들은 이제 저 나오기 직전에 북한에 있는 여자들은 뭐 이제 생활이 더 어려워졌다, 아니면 조금 더 쉬워졌다, 아니면 이제 뭐 여자아이를 키우는 것보다 남자아이를 키우는 게 더 어렵다, 뭐 이런 질문, 이런 일상적인 질문들과 더불어 또 이제 뭐 성폭행, 가정폭행, 뭐 이제 남편에 의한 폭행, 뭐 이제 가정폭행이라는 건 알려져 있는지, 아니면 그런 폭행을 당하면 이제 뭐 경찰서에 가서 이제 신고를 할 수 있는지, 뭐 장마당 생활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광범위한 질문들을 여쭈어서 낸 게 그 보고서였답니다. 그 다음에 그 후로 2019년, 2022, 20년에 걸쳐서 써낸 석탄 보고서라고 있는데요. 이제 피에 물든 석탄이라고 좀 드라마틱하겠지만 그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북한 사회는 성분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성분에서 제일 나쁜 성분까지 성분에 따라서 직업이 정해지는 체제이고요. 저 제일 나쁜 성분들은 제일 어려운 직업. 그러니까 이제 아무런 뭐 보호 장치 없이, 아니면 아무런 그 기계 없이 석탄을 캐는, 진짜 손으로 이제 막 터트리고 <laughs> 그런 손으로 캐내는 그런 작업에 직업이 주어지거든요. 그 석탄이 캐어짐으로 향해서 어디로 가는지, 어디에 쓰여지는지, 누가 사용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제 질문을 드려서 북한 정부가 어떻게 그 석탄으로 인해서 그 체제를 이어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연구해 봤어요. 그러니까 연구한 결과 북창 관리소에서 이제 전기를 만들어내려고 그 석탄을 캐낸다. 그래서 이제 캐낸 석탄의 일부는 이제 평양으로 가서 태워진다. 그리고 그거는 이제 평양의 엘리트들이 전력을 쓴다. 이런 것들도 있었고, 어떤 뭐 갈색 트럭들이 와서 뭐 아니 뭐 기차들이 와서 이런 캐낸 석탄들을 다 이제 변방으로 가지고 간다. 그 석탄을 수출을 함으로써 인해 그런 돈을 버는 체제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이제 요즘은 어떻게 기업들이 아니면 북한의 기업들이나 아니면 외국 기업들이 이런 북한에서 일어나는 인권 유린을 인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 국제변호사협회에서 2020년에 우수한 젊은 변호사상이라고 받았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받았냐면요. 사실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일이 꽤 없었어요. 그래서 조용하게 지내고 이제 좀 나태해지고 조금 이제 아, 나는 이제 변호사를 다시 일을 할 수 있을까 갓 새내기인데 저 진짜 1년 차였어요. 딱 1년 차. 그래서 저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인터넷을 보면서 아, 그럼 이런 거 지원이라도 해야지. 근데 너무 제가 너무 나태하게 생각을 했는지 너무 쉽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지원서를 넣었거든요. 하던 게 많잖아요. 그때도 인권 변호 일을 하고 있었고, 그때도 북한의 인권 개선에 연루되어 있었고, 그때도 이제 박사 논문을 하고 있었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것을 이제 자연스러운 제가 하고 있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전 지원서를 쓰고 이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냈는데 <laughs> 제가 그래서 <laughs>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었고요. 그냥 응원이랑 격려를 뜻하는 상이구나. 그렇게 계속 겸손하게 내가 하던 거를 하되 조금 더 열심히, 조금 더 내가 주어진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열심히 사용을 해서 내가 만들 제일 큰 임팩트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라와 정부와 공무원은 이제 시민들을 섬기고 모시고 이제 시민들의 삶을 조금 더 윤택하게 만들고자 하는 그러기 위해서 생겨난 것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시민을 먼저 이제 제일 제일 높은 자리에 두지 않으면 그것은 나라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냥 단체인 것인지 아니면 이제 그냥 기업인 것인지 의문스럽기도 해요. 뭐지, 다른 나라들도 그렇지만 북한도 그런 고민이 많이 듭니다. 이게 문제가 무엇이냐면 DVD랑 뭐 USB랑 이제 아주 많은 외국에서 문화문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북한 분들이 이제 뭐 한국 드라마를 보거나 중국 드라마를 보거나 아니면 탈북을 잠깐 하셨는데 뭐 중국 TV, 텔레비에서 아니면 뭐 중국에 있는 뭐 아무리 낙후된 그런 빌딩들이라고 이걸 보면서 아, 진짜 우리가 사는 것은 아주 다르게 살고 있구나, 아주 험하게 살고 있구나, 고생을 아주 많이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북한 분들이 인식이 조금 더 좋아지고 조금 더 세상에 많은 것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더 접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럴수록 더 많이, 더 강경하게 대책을 세워야지 북한 정부가 이제 계속 할 수 있잖아요. 특히 이제 새 정권이 바뀌고 나서 아니면 코로나가 생기고 나서 국경을 조금 더 강화하거나 봉쇄시키거나, 이제 코로나 때는 아예 봉쇄시켰죠. 이제 탈북을 한다고 해도 이제 잡히면 이제 형벌이 엄청나게 많이 더해지는 거예요. 노동단련대 같은 이제 일 험하게 시키는데 뭐 6개월만 일하면 이제 풀려난다, 뭐 이런 정책에서 형법이 또 이제 또 강화되어서 교화소 5년형 뭐 이렇게 되어서 더 작은 행위로도 더 큰 형벌을 받을 수 있다는 인식에 의해서 탈북민들이 덜 보여서 참 큰 걱정입니다. 피해자들의 목소리는 피해자가 내는 게 제일 맞죠. 제가 주인공이 아니잖아요. 탈북민들이 주인공이 되니까 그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일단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를 한 다음에 그것을 다 분석을 해서 내는 게 보고서입니다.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안타까운 부분은 꽤 많아요. 나는 왜 이걸 몰라서 <laughs> 이 많은 것들을 몰라서 내가 줄 수 있는 것에 한계가 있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민족의 아픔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그냥 덮어둔다고 해서 사회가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평화로운 통일이나 아니면 이제 지나간 아픔들을 어떻게 치유를 할 수 있는지 고민해 볼 계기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이제 요즘 탈북민들 어떤 생각을 하고 있으실까, 뭐 그런 고민도 해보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인식이 개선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봅니다. 상황이 계속 악화될 수 있나 하는 상황에서 또 어려워지는 징조가 좀 많이 보이는데요. 이럴수록 서로서로 잘 보듬어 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탈북민들이 특히 하시는 큰 문제가 이제 여기 오면 조금 좋아질 줄 알았더니 차별을 당한다, 아니면 이제 빨갱이라고 놀림을 당한다, 아니면 적응하기에 조금 어렵다, 아니면 정부의 보조를 받는데 보조금을 어디서 받는지 잘 모르겠다, 핸드폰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아주 아주 일상적인 차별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 정부 대 정부가 어려워질수록 시민 대 시민으로 서로 잘 돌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민자 경험이 있잖아요. 저는 차별도 좀 많이 당해봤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알게 모르게 구조적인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시민들이 서로 돌봐주는 걸 보면서 조금 더 탈북민들이나 이제 대한민국 시민분, 이제 대한민국에서 나고 자라신 분들도 이제 조금 더 관대하게 생각을 하면 그게 미래의 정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충분히 통일은 가능한데 그게 어떤 형태일지 언제 찾아올지는 모르겠다라는 추세잖아요. 저도 이제 그렇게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더 강경한 정책, 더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제 통일이 일어나거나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체제라고 하던 이제 뭐 남아공 아파르트헤이트 제도 아니면 소련도 있었잖아요. 절대로 붕괴를 안 한다라고 하는 제도도 이제 다 무너지긴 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북한이 꽤 오래 남아있긴 하지만 북한 시민분들도 조금 조금씩 괴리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제 인터뷰를 해보시면 아, 우리 인생 뭐 이렇게 빛나고 이렇게 좋고 이렇게 뭐 이제 수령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이렇게 배우는데 우리 생활은 왜 이렇게 어려울까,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던 통일이 아니라도 이제 조금 더 교류가 많이 올 날이 있지 않을까. 그게 제 인생 일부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통일은 한 발자국 이루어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게, 탈북민들이 3만 분들이 넘어요. 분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고 어떤 이제 시민단체로서 활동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통일을 한 발자국 앞당기는 작업은 저 탈북민들을 많이 지원을 해주고, 아니면 뭐 이산가족 상봉을 이제 다시 생각 고민 <laughs> 이제 조금 멀더라도 이제 그런 정책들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보는 것이나, 아니면 이제 인도적 지원을 해주는 것이나 조금 조금씩 이제 평화로운 통일을 원하신다면 시민들에게 북한에 아직 계신 아니면 중국에 이제 저 난민이 되어 계신 저 북한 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만드는 정책이 바로 통일 정책의 한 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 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탈북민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대한민국 시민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그런 것들을 반영하는 일이 제 일인 것 같습니다. 민주평통이 평화통일을 위한 기관이잖아요. 그럴수록 이제 평화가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지속 가능한 평화란 그 밑에 정의가 꼭 자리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일의 과정에 연루되어 있는 사람 모두가 아, 그래도 정의롭다, 통일할 만했네라는 생각을 하시려면 제일 많은 피해를 본 사람, 제일 많은 이제 영향을 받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아, 그래도 할만했어, 아, 그래도 보람 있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려면 그 밑에 정의가 있어야 됩니다. 평화 통일을 생각을 하시면서 그 밑에 어떤 정의가 필요하신지도 생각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